안녕하세요, 브리즈입니다. 오늘은 지하철을 타고 시티 구경을 갈 거예요. 저랑 같이 구경하실래요? 브리즈입니다. 여기가 드디어 브리즈번 시티의 센트럴역입니다. 밖으로 나가볼게요. 출구를 나오자마자 보이는 횡단보도를 건너서 앞으로 쭉 걸어 올라가 볼게요. 여기저기 예쁜 건물들이 너무 많아요. 어, 라임 스쿠터다. 이게 요즘 완전 대박이에요. 여기 아무데나 다 있어요. 브리즈번의 흔한 카페. 점심시간이 지났는데도 바쁘네. 그 옆에는 예쁜 교회도 있고, 근데 이런 게 진짜 이국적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머큐어 호텔이 보이네요. 아무래도 좀 비싸겠죠? 이게 시티 완전 초, 초 중심에 있어서. 저기 길 건너에 시티홀이 보이네요. 이 오른쪽에 보이는 게 바로 시청 건물입니다. 이 시청 건물은 상당히 오래됐고, 그리고 이 광장이 있어서 약속의 장소로도 아주 많이 이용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주변에 호텔도 되게 많아요. 광장을 지나서 천천히 걸어가 볼게요. 이제 나오는 게 퀸스트릿 몰. 목요일인데도 사람들로 북적이는 거 보니까 시티는 항상 바쁜 것 같아요. 헝그리 잭스, 마이어 센터, 그리고 카지노가 보이네요. 이건 뭐지? 농부들을 돕기 위한 트럭. 이게 바로 카지노 건물. 오, 하늘 예쁘다. 버스가 여기서 터널에서 나오고 있어요. 버스 전용 도로. 오른쪽 편이 도서관 건물.
이 트럭은 도대체 뭘까요? 기념사진을 찍고 있는 사람들이 보이길래 저도 한 장. 어, 어, 이게 아닌데. 자, 쭉 걸어가 볼게요. 지금 사우스뱅크 가는 길이에요. 시티에서 쭉 이 다리를 타고 건너면 그 끝에 나오는 게 사우스뱅크예요. 아, 날씨 좋다. 어머, 초딩 애기들 어디 가니? 쭉 지나가면 오른쪽에 갤러리가 있고요. 이쁘죠? 끝쪽으로 걸어가서 버스 정류장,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갈게요. 올라가겠습니다. 자, 위에 이 층으로 올라가면 이렇게 밑에 버스 정류장이 잘 보여요. 육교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찻길을 건너가기 위해서 저쪽으로 건너갈 거예요. 내려왔고요. 그 유명한 사우스뱅크 브리즈번 사인. 공사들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건설 붐이라. 여기도 저기도. 쭉 걸어가 볼게요. 지금 강가가 나오는데 한국의 한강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야, 날씨 좋다. 사람도 항상 많고 그냥 앉아서 여유를 즐기는 그런 사람들? 이게 그 유명한 브리즈번 휠. 한번 타봤는데 시티가 다 보여가지고 되게 예쁘긴 했는데 한 삼십 불 했었던 것 같아요. 되게 비쌌어요. 돌아간다. 돈 내고 탈 정도는 아니고 그냥 내 밑에서 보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 한국의 한강처럼 연인이나 친구끼리 앉아있거나 뭐 걸어다니거나 산책을 하거나 자전거 타는 사람도 있고요. 여기는 항상 이렇게 여유롭게 오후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딜 가나 사람이 있네요.
여기는 무슨 사원 같은 건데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어, 네팔 파고다라고 하네요. 이게 왜 있는 걸까? 저기 써 있는데 귀찮아서 안 읽고 그냥 패스하는 걸로. 안에는 들어가서 봐야겠죠? 우와, 되게 이쁘다. 우리 집도 이렇게 지어놨으면 좋겠는데 이런 세공을 하려면 부자가 돼야겠네요. 인건비가 진짜 후덜덜한 이 나라에서. 저쪽에 분수도 있고 되게 분위기 있습니다. 약간 인생사진 찍기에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 별로 넓진 않아요. 되게 꼼꼼하고. 심지어 천장도 엄청 세심하네요. 이거 보셔. 뭐야. 자, 이 층이 있는데 올라갈 수가 없게 막아놨어요. 막아놓으면 가보고 싶은데, 그쵸? 뭐가 있을까? 일단 뭐 안 되니까 사진을 찍기로 하고 나갔는데 헐. <laughs> 동영상일 줄이야. 다시 한번 도전. 요 앞에 인력거 보이죠? 절대 타지 마세요. 걸어다니기 충분합니다. 이제 여기가 그 유명한 꽃길을 걸어볼 건데요. 이쁘다. 길게 늘어선 이 꽃길은 사진 찍으면 정말 예쁘게 나오고 연인이랑 둘이 손을 잡고 걷기에는 아주 로맨틱한 장소라고 생각이 돼요. 너무 배가 고파 밥 먹어야겠어. 어, 여기 런치 세트 메뉴 삼십 불인데? 아싸! 원래 런치 타임이 네 시까지인데 우리는 딱 십오 분 남기고 와서 정말 운 좋게 주문을 했어요.
Korea. Korea.
자.
Beautiful, thank you.
맛있겠다. Thank you. 내가 주변을 되게 잘 둘러봐. 가만 보면. 쓱 지나가다가도 간판 딱 보고 어 여기 가자. 그걸 잘해. 내가 고르면 또 타고. 이거 어떡할 거야? 너무 귀여운데? 미치겠네? 만 원. 되게 귀엽다. 미니버거. 음. 그리고 난 이것저것 먹는 걸 좋아해. 메뉴 하나 말고 이것저것. 역시 먹는 게 행복이지.
맛있어. 빵 진짜 잘 구웠다. 바삭바삭하게.
양이 생각보다 넉넉해서 빵빵하게 잘 먹었어요. 자, 이제 계산하고 수영장 보러 갈게요. 원래는 여기 인공해변이 되게 유명한데 모래사장도 있고 해변처럼 꾸며놓은 곳이 지금 물을 다 빼놨더라고요. 그래서 안타깝게도 요거 하나 남아있어서 이제 집에 갈까 봐요. 음. 지금 여섯 시가 아직 안 됐는데 벌써 날씨가 어둑어둑해졌어요. 이제 야경을 보러 오는 사람들로 다리가 붐비네요. 이제 저녁이 돼서 카지노에도 불이 들어왔어요. 역시 뭐든지 저녁이 돼야지 좀 예쁜 것 같아요. 오늘 저와 함께한 브리즈번 시티 구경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저와 함